네, 공수처장님, 공수처의 한동수 전 대검 감찰부장, 임은정 동부지검장 사건 있죠.
네. 네.
네, 사건 내용이 어떤 겁니까?
검찰에 있을 때 있었던 뭐 직권남용 사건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내용이 간단해요. 언론 보도된 거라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2021년 3월 2일 임은정 부장검사가 페이스북에 감찰 사건 관련된 보고 내용과 내부 결재 과정, 내부 논의 과정, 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부 다 올렸거든요. 그래서 그 올린 것에 대해서 공무상 비밀 누설이랑 직권남용 등에 대해서 공수처가 수사에 착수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그리고 페이스북에 버젓이 자기 이름으로 공개했으니까 공무상 비밀 누설죄가 성립하는데 저는 법리적으로 이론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작년 2월 27일에 공수처는 대검 감찰부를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수사의 협조 대상 기관인 검찰의 대검 감찰부를 압수수색했다는 건 혐의가 어느 정도 소명됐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한동수 감찰부장을 추가로 입건까지 했습니다. 언론 보도에 나왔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입건했다는 뜻은 구체적 혐의가 발견됐다는 것이고, 한동수가 그러니까 출석에 불응한다는 보도가 막 나오고 그랬어요. 그 보도 기억하십니까?
네.
실제 한동수는 출석에 응했습니까?
지금
소환 조사했어요?
정확하게는 지금 기억하지 못하지만 조사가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공수처는 권력 눈치 보지 말라고 만들어진 기관이죠. 맞습니까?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예.
공수처는 권력 눈치 보지 말라고 만들어진 기관이죠.
네.
네, 원칙대로 처리해야 되는 거죠.
네, 그 위원님 말씀 유념하겠습니다.
네.
예.
임은정 검사의 수사 상황이 왜 국민의힘 검찰 출신이 저렇게 왜곡해서 이 자리에서 얘기를 하는지 의도는 빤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은 굉장히 심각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공수처 내의 수사 상황이 정치권의 먹잇감으로 제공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공수처장님, 심각한 상황입니다. 임은정 검사가 공수처에서 수사 중인 것에 대해서는 제가 그 내용을 좀 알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임은정 검사는 대검 감찰부에서 감찰정책 연구관으로 재직하면서 한명숙 총리를 수사했던 엄희준 검사에 대한 모해위증 수사를 했고요. 그 수사에 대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자 윤석열 총장, 조남관 차장 등이 임은정의 수사권을 박탈시켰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윤석열 검찰을 옹호하는 언론 보도가 나오니까 임은정 검사와 대검 감찰부는 그 오보 대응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공무상 비밀 누설로 시민단체가 또 고발을 해가지고 검찰에서 수사를 했죠. 어제 나온 서울중앙지검장 정진우 검사장이 북부지검장 당시에 임은정 수사에서 공수처로 넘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죄가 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요. 친윤 검찰이 임은정 검사를 수사해서 공수처로 넘겼는데 공수처 내의 친윤 검사들이 검찰이 또다시 국민의힘 쪽에 수사 상황을 왜곡해서 먹잇감으로 제공하고 그것이 또 논란을 일으켜서 지금 멀쩡한 검사를 또 죽이게 하는 것 같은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 수사 상황 유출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감찰하셔야 되지 않나요?
뭐,
누가 국민의힘의 이 수사 상황을 왜곡해서 유출했는지 그것이야말로 공무상 비밀 누설로 보여지는데요. 내부적으로 감찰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공수처 수사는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어떤 혐의에서 자유로울 수 있도록 항상 정치적 중립을 지켜나가면서 수사를 하겠습니다. 그 사건에 있어서 그런 또 공무상 비밀 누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게 작년에 윤석열 정권 내내 이재명 대통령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수사도 그런 식으로 친윤 검찰이 정치권에 왜곡해서 먹잇감을 제공하고 국민의힘 검찰 출신이 논란을 일으키고 이슈화시키고 그렇게 해서 다시 또 수사가 진행이 되고 이런 일이 지금 공수처 내에 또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반드시 감찰해서 그 감찰 결과를 국회에 보고하시고 국민들께 그 결과를 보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검사는 공수처에서 검사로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 수사관은 공수처 내에서 정치적 중립을 지키고 독립해서 수사할 자격이 없습니다. 공수처가 답답하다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데요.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지난 70년 동안 윤석열식 검찰에 길들여진 국민들이 윤석열처럼, 윤석열 한동훈처럼 그 특수수사처럼 잘 드는 칼처럼 계속해서 수사와 기소권을 가지고 마음대로 휘둘러서 결과를 바로바로 내고 언론에 유출시키고 압수수색 단계에서 피의자를 악마화시키고 그 동력으로 구속영장을 발부하고 나중에 구속기소에서 무죄가 나더라도 그 인생이 파탄이 나더라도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그 수사 당시에는 모두가 열광하는 그런 수사에 모두 길들여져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수처는 그렇게 피의 사실을 유출하지 않고 정식대로 법과 원칙에 따라 천천히 인권을 보장하고 인권을 보호하면서 제대로 된 수사를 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에 대해서도 그렇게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해서 공수처에서 구속해서 검찰로 넘기셨는데요. 저는 그 과정 전체가 윤석열식 검찰과 다른 수사기관을 보여드렸다 국민들께. 국민들은 그럼 이제 선택해야 됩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 윤석열식 수사 기관, 수사 권력을 인정해 줄 것인가? 공수처처럼 천천히 그러나 인권을 보호하면서 실체를 신속하게 밝혀주는 그런 수사기관을 우리가 인정할 것인가, 선택할 것인가. 저는 그 기로에서 검찰개혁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국민의힘 쪽과 정치권에서 끝없이 공수처가 윤석열 내란 수괴 수사권이 없다, 공수처가 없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공수처는 수사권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공수처는 법원에 의해서 5번에 걸쳐서 수사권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공수처장님?
6번입니다.
6번인가요?
최근에 또 공무집행 방해에 대해서 또 인정하면서 영장이 발부되었으니까 또 한 번 법원에 의해서 우리 내란죄 수사권이 있다는 것이 법원에 의해서 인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수처는 2024년 12월 31일 체포영장을 발부받으면서 내란 수괴 혐의를 분명히 죄명에 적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영장을 발부했고요. 그리고 1월 7일 체포영장이 다시 연장이 되었습니다. 죄명이 내란이었고요. 1월 17일 체포적부심도 기각이 되었고요. 2025년 1월 19일 구속영장이 중앙지법에 의해서 발부가 됐고, 그래서 서울 서부지법, 중앙지법에 의해서 모두 두 개의 법원에 의해서 6번에 걸쳐서 공수처의 수사권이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수사권이 공수처에 없다고 계속 주장하는 그런 세력들은 윤석열이 중앙지법에서 재판으로 무죄가 나거나 공소기각이 나기를 기다리는 내란 동조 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께서 우리 공수처 수사가 나아갈 방향, 그 다음에 또 그동안 내란 수사에 임했던 우리 공수처 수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그렇게 평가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저희들은 그 말씀해 주신 대로 공수처 수사가 기존에 해왔던 특수부 수사보다 더 나은, 어쨌든 그 과정에서 어떤 성과만 내는 그런 수사가 아니라 진실을 밝히고 권력기관 견제, 그 다음에 부패 없는 공직사회를 만든다는 그런 우리 공수처의 존립 근거를 위해서 의원님께서 그런 여러 가지 칭찬 주신 부분 포함해가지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장경태 위원님 발언해 주십시오. 질의해 주십시오.
처장님.